감성적인 공간 속에서 가수 진욱이 미스터로또 무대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는 서정적인 멜로디로 일상의 이야기를 나누며 모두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깊은 위로를 선사했다. 가요계에 입문하기 전 건설 노동자였던 진욱이 현재 생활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털어놨다. 그는 예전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할 때 어머니가 항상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어머니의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게 됐다고 말했다. 진욱의 성실함과 효심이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켰다. 무대 위에서 진욱은 노래를 부를 뿐만 아니라 가사 하나하나, 음 하나하나를 통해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는 따뜻함이 필요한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 감성적인 곡을 선택했다. 진욱은 이번 공연을 관객들에게 영적인 선물을 선사하고 싶은 마음으로 세심하게 준비했다고 설명했다. 그의 퍼포먼스에 담긴 슬프고도 심오한 멜로디는 모두를 매료시켰고 모두가 진욱의 이야기에서 자신의 일부를 찾을 수 있게 만들었다. 그는 특별한 음색으로 자신의 삶의 모습을 그리는 데 성공했고 관객들은 각 가사를 통해 듣는 것뿐만 아니라 삶을 느낄 수도 있게 됐다. 공연이 끝난 뒤 진욱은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으며 100점이라는 만점을 받아 그의 음악적 재능과 헌신을 입증했다. 이 공연은 단순한 연극적 순간이 아니라 감정의 긴 여정이자 뚜렷한 경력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욱은 어머니와 이번 음악 여행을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도 잊지 않았다. 그는 어머니와 친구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어서 행운이다. 그것은 나에게 정말 큰 동기부여의 원천이다 라고 말했다. 이러한 겸손함과 감사함은 진욱을 향한 시청자들의 사랑을 더욱 증폭시켰다. 이번 공연을 통해 진욱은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한 이야기꾼으로서 삶과 사랑, 이해에 대한 교훈을 전한다. 그는 무대 위 매 순간을 진정으로 살아내며 팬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